구독, 좋아요, 뿌잉 부탁드릴게요. 유튜브 아프리카 반갑습니다. 에어비스예요. 구독, 좋아요 누르시고 보실게요. 오늘 찍을 영상은 딱 하나입니다. 지금 던전앤파이터 뭐 여러가지 이벤트 나와서 할만한 것 같습니다. 그런데 오늘 말해주고 싶은 영상의 요지가 뭐냐면, 이제 던전앤파이터 한번 생각을 해봐야 될 때가 됐어요. 어떤 생각이냐, 지금 던전앤파이터의 게임 구조가 어떤 식이냐면은 모든 아이템이 다 거래 불가예요. 좋은 거예요. 사실 거래 불가. 그만큼 아이템에 애착을 가지게 해주고 유저들에게 한마디로 던파를 게임 수준을 넘어서 하나의 그냥 라이프, 자신의 삶의 일부로 만드는 작업, 솔직히 성공했어요. 지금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도 던파 정말 생각을 해보세요. 단순한 게임을 넘어서 이제 하나의 우리의 삶처럼 해왔습니다. 근데 지금 던파가 가장 큰 문제가 하나 생겼죠. 어떤 거? 유저들이, 이 라이프들이 지쳐가고 있어요. 저는 느껴져요. 왜 그러느냐? 계속 지금 계단이 나오고 있어요. 달려가서 아 이제 좀 어느 정도까지 왔다 싶으면 또 계단이 나오고, 또 쉬지 않고 달려가면 또 계단이 나오고, 끝이 보이지 않는 계단들이 지금 계속 나오고 있습니다. 이게 혹자는 말해요. 이게 RPG 아니냐? 맞아요. RPG라는 거는 결국에 게임 속에서 하나의 삶을 만들어가는 겁니다. 그런데 전생은 좀 다르단 말이야. 우리의 현실 삶은 우리가 삶의 마음에 안 들거나 지친다고 포기할 수 있어? 그럼 안 되잖아. 근데 게임은 다르단 말이야. 제가 이런 것들을 왜 느끼고 있냐면, 정말 누구보다 제가 던파를 사랑하고 오래 해왔고 분석도 많이 해왔습니다. 제가 오늘도 들고 올 지표는 바로 요거예요. 자, 한번 보세요. 지금 던전앤파이터 같은 경우는 평일 점유율이 굉장히 낮고 주말 점유율이 평일에 2배 가까이 되는 대한민국 게임 중에서 가장 이상한 현상을 벌어나고 있는 게임 중에 하나입니다. 사실 던파밖에 없어요. 맞잖아. 다른 게임들은 늘 점유율이 일정해. 근데 던파만 이상하게 토일만 PC방 점유율이 거의 2배 가까이 돼. 최근 마지막 주말 PC방 점유율이 2.16%, 평일에는 보통 1.5%에서 1.3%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왜 이런 현상이 던파만 발생하는지 여러분들 제가 말씀을 드릴게요. 첫 번째 그 이유가 바로 레이드예요. 레이드. 던전앤파이터는 모든 게임이 다 PC방 보상이 있지만 그 중에서도 던파는 PC방 보상이 RPG 게임 중에서 원탑입니다. 누구도 그 사실을 부정할 수 없어요. 왜냐? 최종템을 무려 10%에서 15% 이상을 더 주는 게임은 던파밖에 없거든요. 리니지가 PC방에서 게임한다고 집행검 재료를 주진 않아요. 메이플이 PC방에서 한다고서 최종템 주지 않아요. 근데 던파는 줘요. 로스트아크가 PC방에서 한다고 레이드 재료를 20% 30%씩 주진 않아요. 던파만 줘요. 그러다 보니까 애들이 레이드가 시작되는 주말, 짐 유저들이 그날 이틀 동안은 PC방을 가기 싫어도 어거지로 가서 애들이 하는 거예요. 다른 게임도 그런 식으로 했다면은 점유율이 아무래도 좀 더 올라갔겠죠. 이게 왜 문제가 되느냐? 이 말은 반대로 해석을 하면은 지금 고인물 애들은 던파를 프레이 2번, 그리고 마계대전 새로 나온 거 최근에 나왔죠. 마계대전 솔직히 나온 지 2주도 안 됐잖아. 마계대전 안 나올 때는 일주일에 2번만 플레이를 한다는 소리고, 마계대전 나오면은 목금, 토, 일 4일만 게임을 하게 된다는 소리죠. 그러면은 이런 고인물 애들이 예전에는 어떻게 유지가 됐느냐? 예전에는 지금보다 PC방 점유율이 훨씬 더 높았죠. 당연히 인기가 많았으니까 그건 뭐 다 알잖아. 근데 내가 말하고 싶은 건 그게 아니라 그때도 주말이 약간은 높았지만 평일에도 계속 점유율이 유지가 됐어. 그 말은 뭐냐면 예전에는 애들이 육성을 했다는 거야. 고인물 애들이 부캐를 계속 키우고 그걸 돌려가면서 평일에도 똑같은 일정한 수준의 점유율을 유지해줬는데 지금 던파는 애들이 캐릭을 안 키워요. 이거 굴레를 이제 끊어야 돼요. 그 첫 번째 원인이 아까 얘가 말한 거예요. 그 어느 시절보다 던전앤파이터가 좋은 시절이기도 하면서도 그 어느 시절보다 애들이 부담을 많이 느끼기도 하는 시절이 됐습니다. 예전에는 쉽게 말해서 날먹이라는 게 존재해서 미명의 틈을 거치고 나면은 날먹 캐릭터는 바로 여기를 진입할 수가 있는 구조였어요. 물론 부작용도 있었어요. 날먹 애들이 여기 과정을 지금으로 치면은 패스를 하고 바로 여기를 들어갈 수 있었으니까. 근데 장점이 뭐냐? 네, 맞아요. 그냥 인기가 많았어요. 솔직히 던파가 날먹 쳐내고 나서부터 인기가 줄어들고 있는 팩트예요. 그 업데이트가 뭐야? 날먹을 없앤 첫 번째 업데이트가 바로 할렘 업데이트였거든요. 할렘 업데이트는 여러가지 뭐 이유가 있겠지만 그 중에도 가장 중요한 이유 중에 하나가 대표적으로 모든 오라템을 다 없애고, 근데 거기까지는 좋아요. 테이베르스를 만들고 사실 이전에도 뭐 할렘이라는 게 있지만 여긴 안 적혀있지만 바로 테이베르스가 나오고 2주도 안 돼서 핀드워가 나와버렸어. 그 다음에 프레이가 나와버렸어. 이제 애들 프레이 열심히 돌만 하니까 카시파가 나와버리네. 이 모든 과정들을 다 거치고 애들이 계속 하다 보니까 오래 하는 애들이 피로감을 느껴요. 던전앤파이터는 대놓고서 옛날부터 여러가지 캐릭을 키우라고 게임 회사에서 유도를 하는 게임이에요. 이것만 봐도 알죠. 던파 하나만 키우라는 건 개소리죠. 왜? 모험단이라는 것 자체가 다 캐릭을 키우라고 나왔고 실제로 여러 개를 키우는 애가 한두 개만 키우는 애들보다 엄청나게 이득을 봐요. 근데 이상하게 애들이 캐릭을 줄이고 있어. 지금 던파의 문화가 뭐냐면 계단은 계속 생기고 파밍은 끝이 없이 하다 보니까 애들이 조금씩 캐릭을 줄이고 있어요. 웃긴 거는 나도 그래. 나도 캐릭을 줄이고 있어. 근데 일반 유저는 어떻게 했어? 저는 이 영상을 통해서 말해주고 싶어요. 이제 캐릭터 솔직히 4개 이상 키우는 거 힘들 것 같아. 자기가 직장인이라든지 어떤 직업을 가지고 있는 친구들이라면은 일반인 기준에서는 4개 이상 하면은 인생이 사라질 수가 있어요. 갈려나갈 수가 있어요. 근데 이거에 대해서 강종호 디렉터가 과연 모르는 걸까? 아니라고 생각을 해요. 알면서도 일부러 이번은 이렇게 해왔습니다. 근데 이제 달라질 때 됐죠. PC방 이벤트 역대급 해자예요. 내가 14년 던파 해오면서 지금보다 PC방 이벤트가 좋은 적이 없어. 근데도 PC방 점유율이 옛날보다 안 나와. 그리고 이게 어떤 문제가 생기냐면은 이런 긴 파밍 기간 자꾸 신규 계단들은 나오는데 안 줄이잖아? 애들이 이렇게 이벤트 해줄 때만 게임을 해. 야, 던파가 이런 게임이 된 거야. 언제부터? 이벤트를 해주지 않으면은 신규나 복귀 애들이 쳐다보지도 않는 게임이 됐어. 지금 엄밀히 말해서 대규모 점핑 업데이트 끝난 지 2주도 안 지났는데 테이나 이런 거 또 퍼줘. 근데 이게 이벤트로 이렇게 퍼주는 게 맞는 걸까? 아니지. 그냥 게임 내 자체적인 시스템을 이제 고쳐야지. 이제 던파가 달라질 때가 됐어요. 내가 늘 말하는 게 있어. 지금 던전앤파이터 아라드 대격도 이런 거 되게 좋은 맞아요. 여기에 대해서는 제가 뭐 장점도 많이 얘기했잖아. 지금 당장 안 된다 하더라도 아라드 대결돌 봐봐. 꾸준하게 해주고 대회 나름 보는 맛도 있고 이거 내가 볼 때 DPL 나와도 성공할 것 같아. 이런 과정들 하나 깔아놔면서 이제 사냥을 바꿔 나가야죠. 거기다가 아이템 전승도 시켜준다면서요. 리셋 안 한다며. 그러면 더더욱 더 유저들 눈치를 보지 말아야지. 파밍기간 대폭 단축시켜야지. 지금 강정호 디렉터님이 네오플 직원 시켜다가 맨 몸뚱아리로 게임을 한번 시켜봤으면 좋겠어요. 이제 내년에 만렙이 풀리잖아? 이 시스템 안 고치고 또 계단만 늘리고 애들 숙제만 늘리게 하고서 이러면 솔직히 던파가 던파 모바일이나 던파2한테 팀 킬 당할 것 같아. 팀 킬 당하면 나도 조금 아쉬운 건 있지. 왜 나도 던파 14년 해갖고 내가 던파2 하려고 던파를 한 건 아니잖아. 근데 누가 봐도 팀 킬 당할 거는 지금 팩트야. 이대로 가면 답이 없어. 아, 물론 나처럼 이렇게 오래 충성심 바바치면서 하는 애들이 있으니까 유지는 될 거예요. 절대 던파는 1% 미만으로 떨어진 적이 없어요. 사실 양미 때도 지금보다 PC방 점유율이 높았던 건 팩트야. 엄밀히 말하면 지금 양미 시절보다도 PC방 점유율이 안 나옵니다. 근데 웃긴 거는 서비스는 되게 잘해주고 있어요. 그런데도 안 된다는 거는 게임 구조가 문제라는 거야. 다 뜯어 고쳐야 돼요. 진짜 던파 잘 되는 거 원한다며. 저는 던전앤파이터가 이런 식으로 맨날 여기서 왔다 갔다 하다가, 물론 뭐 이것도 그나마 여름 점핑 통해서 애들 유입되고 났잖아. 여름 업데이트 전엔 여기서 놀았단 말이야. 업데이트 되고 다시 올라오고 평일에는 뭐 9등 10등 하고 뭐 레이드 날은 뭐 운 좋으면 7등까지 왔다 갔다 하긴 하는데, 그래도 그 마의 2% 벽을 뚫지를 못해요. 정호 형이. 무슨 말인지 아시죠? 던전앤파이터가 심지어 던페 했을 때도 점유율 3%를 못 넘었어요. 성우기 시절에 마수 때 존망했다고 했는데 PC방 점유율 3.4% 나왔고 그때가 지금보다 유저 더 많았거든요. 포기하면 안 돼요. 왜 애들이 안 들어오는지에 대해서는 던파가 더 잘할 거라 생각을 합니다. 제가 해결책은 제시를 못해요. 그럼 내가 디렉터 해야지. 해결책을 내가 제시했다면. 지금 던파는 이런 이벤트로 쇼부를 보는 게 아니라 내년에 만렙이 풀리잖아. 다시 한번 말할게요. 기존 애들은 증폭만 해줘도 좋아해요. 지금 프레이템 맞추는데 시간 졸라게 오래 걸리는 거 아시죠? 7개월, 8개월씩. 근데 웃긴 건 이것도 예전보다는 해자야. 근데 요즘 애들은 예전 애들이랑 달라요. 군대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예전에 군생활 2년 했다고 3년 했다고 지금 애들 군생활 1년 6개월 하는데 똑같이 길게 느껴지는 건 마찬가지예요. 지금 파밍 기간 일반 유저들 입장에서는 졸라게 길어요. 그러면은 여기서 던파가 승부수를 띄워야 돼요. 네오플 여러분들 할 수 있잖아요. 중국 의식하지 말아요. 여기 본진 한번 살려봐요. 아니 본진이 여기 테섭이잖아. 본진에서 한번 해봐야지. 이거 해보고서 이 방식이 존망하면은 중국에서 안 하면 되잖아. 근데 언제까지 우리들만 데려갈 거야? 여기 던붕이들이 나처럼 할아버지 될 때까지 던파 해줄 애가 여기 몇 명이나 있을까? 가슴에 손을 얹고 생각을 해봐. 지금 점점 던붕이들은 나이를 먹고 있어요. 평균 연령대 내 방송 시청자 때만 해도 다 20대 중반에서 30대가 많어. 나처럼 던파가 하나의 삶이고 직업이고 이런 사람은 많지 않단 말이야. 다 그냥 일반인들이지. 얘네들 데려오려면은 애들한테 직장 일과 그 지친 삶 끝나고 와서 던파를 했을 때 숙제한다는 느낌이 아니라 아 재밌다 요거 들게 해줘야 돼요. 어려운 거 압니다. 근데 그런 걸 바꿔야 디렉터죠. 언제까지 이렇게 수비만 할 거예요? 지금 던전앤파이터는 이렇게 수비 전략을 펼칠 때가 아니라 이제 공격을 할 때가 됐어요. 근본적으로 시스템 좀 제발 좀 뜯어 고쳐주세요.
이대로 가면 던파는 영원히 우리들만의 1% 게임이 될 것 같아요. 이것도 점점 나이 먹으면 이제 아이온 루트 따라갈 수도 있고, 아셨죠? 부탁 좀 드리겠습니다. 네오플 던전앤파이터 모바일 던파2 정말 중요합니다. 네, 넥슨의 밥줄인 거 알아요. 그거 만들어주시는 것도 좋지만 거기 있는 직원들 그거 개발 끝나면은 다시 좀 던파1으로 좀 데려와 주세요. 아셨죠? 너무나 티가 납니다. 그래도 저희는 믿어보고 싶어요. 특히 저는 그래도 이 네오플이라는 회사의 저력을 알고 진짜 이 네오플이 열심히 하는 것도 알아요. 어떻게 보면 올 겨울 때 어이 어이 젠장 갓정어 믿고 있었다고 이런 말 꼭 하고 싶습니다. 기대해 보겠습니다.